4주 전 이야기입니다. 아침부터 열이 38도까지 올랐습니다. 1339에 문의해보니 해열제를 먹어보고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서울대병원에 문의를 해보니 열이 있는 경우에는 코로나 검사가 음성이 나와야지만 진료를 받을 수 있다고 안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동네 보건소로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며칠 한 3일 전부터 열이 계속 나서요. 한 38도까지 올랐다가 다시 또 이제 해열제 먹으면 내려가고 이런 상황이 한 2, 3일 정도 계속 됐었어요. 뭐 구내염도 굉장히 심하고, 그래서 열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코로나가 가장 큰 원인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혹시 뭐 잘못됐을 수도 있어서 서울대병원에도 외래를 잡아놨는데 그 열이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외래가 안 되고요. 바로 뭐 코로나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적어도 되게 답답한 상황이에요. 지금 뭐 무조건 이제 코로나가 음성이 떠야지만 다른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서 1339에 통화를 해보니까 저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관내 보건소에 전화를 해서 안내를 받으면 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안내를 받아서 보건소에 전화를 하니까 일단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려서 선별진료소로 가면은 보건소에서 검사를 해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5시 한 29분인데요. 6시까지 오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떤 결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코로나가 아니고 뭐 백혈병도 괜찮고 뭐 단순 독감이나 감기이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또 결과 나오면 또 말씀드릴게요.